Oh my pretty, pretty boy, I need you. Oh my pretty, pretty boy, I do. Let me inside, make me stay right beside you.
내가 이었습니다. 와! 얘들아, 이것 봐! 여기 게임기 같이 생긴 게 있어. 우와, 슈퍼마리오, 슈퍼마리오. 전원을 딱 키면.
왜? 누구냐? 누가 날 건드리느냐?
그게
너희들인 게냐? 겁도 없이 날 건드린 이상 이미 게임은 시작되었다.
네가 물어봐.
무슨 게임이길래 그래?
야야, 어차피 게임이어봤자 슈퍼마리오일 거 아니야. 아!
고기는 즉! 그 환경 속에서의 영원한 삶은 뜻할 것이니라. 게임 스타트!
뭐? 아! 아, one, 아, two, 아, one, two, three, four, 캄보디아로
가는 거야!
올라갑니다, 올라갑니다, 올라갑니다. 내려갑니다, 내려갑니다. 떨어집니다.
저게 뭐야?
난 담배꽁초 딸 불이다.
불이야! 불이야! 난 죽기 싫어!
이산화탄소 맛 좀 봐라.
어우,
냄새! 얘 양치질 좀 하고 와. 내가 판타스틱하고 엘레강스하게 태워줄게. 정글이 너무 타고.
어.
헐. 에. 아, 이게 뭐야? 군타 킨테잖아. 아, 성형하게 생겼어.
아니야, 너 충분히 안 들려도 졸려 닮았어.
정말?
응, 그러니까 우선 불난 것부터 치우자.
그래.
어? 이게 뭐지?
피리 같은데 한번 불어봐봐.
그래? 어? 저쪽에서 어떤 소리가 들리는 것 같아. 셰르야, 가보자. 우선 불난 것부터 치워야겠지?
우와! 이거 뭐지? 정말 웅장한데?
이봐! 탑 같기도 하고 커다란 벽 같기도 하고 사람들 눈으로 안 보이는 강한 느낌이 나는 것 같아. 혹시
이게 우리가 찾고 있던 게 아닐까?
앙코르와트! 그 잊혔던 보물을 너희들이 찾아냈구나. 잘했다. Mission complete.
앞사라 패러디 밥사라.
밥 사라 밥 사라 싸게 1,000원 싸게 1,000원.
이 봐라! 지금 우리 집 다 태워삐고 흙 다 쓸어갖고 뭐하노? 이것들 봐라요. 내가 추장이니까 너희들을 팍 먹어빌 수도 있는데 관대한 마음으로 너희들을 쫓아빈다 카나. 어디 가노? 안 돼!
여기가 어디야? 너무 추워.
온통 빙하뿐인데.
I'm 래퍼 펭귄 래퍼 사랑하지. 지금부터 여기 소개하자면 지금은 2310년 모든 것이 빙하로 이루어져 있죠. Yeah.
불을 일부러 낸 것도 아닌데 왜 우리가 여기에 있는 거야? 왜?
너 누구 또 너 누구?
나는 루버.
나는 가이.
우린 쫓겨났어 여기에.
어어 이런 좀 안 되는 걸. 래퍼를 선물로 주면 너희들 도와주지.
왜?
응.
한번 해보자.
그래?
Hey 펭귄, put your hands up, clap your hands up. 양손 발손 하늘로. 이곳은 빙하 펭귄의 주민들은 재수. 너무나 죽어 벗어나고 싶어. Please let me go.
오, 제법인데? 행운을 빌면 이 선물들을 줄게. 해봐 골라.
우와! 나무도 신기해. 마치 빙하로 만들어진 것 같아.
어? 저기 봐, 빙하에서 나무가 자라나. 우리 거 빙하에
한번 씹어보자.
씹으면 소원도 빌고.
빙어가 점점 갈라지고 있어.
얼굴은 사자 같고 몸은 물고기? 용케도 찾아냈군. 이건 바로 자연환경의 변화로 사라졌었던 월화현상이다.
야호! 우리가 이걸 찾아냈어!
이제 돌아왔어. 여기 새로운 게임기가 있는데?
우리 한번 해보자.
그래. 좋아, 그럼.